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룸 네트워크입니다. 네, 이 룸네트워크 최근에 고공행진을 보여주다가 지금 조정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강한 윗꼬리와 함께 음봉 패턴이 두 번 이상 발생하게 되면 하단의 이평선 라인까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심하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백오십팔 원대에서 지금 이렇게 백일 이동평균선 상단 부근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미털기 구간이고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폭풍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펌핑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이렇게 백일 이동평균선 상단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네, 그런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과 같은 패턴을 예전에 한번 반복을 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불장 바로 이전의 패턴인데요. 지금 이때도 마찬가지로 윗꼬리 달면서 거의 일 년 가까이 조정 구간을 지나고 나서부터 이렇게 골든크로스 패턴 나와주면서 점진적인 상승을 이어가다가 상단에 있던 이전 매물대를 멋지게 소화를 하면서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여기서 지지받은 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런 패턴을 보여줬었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이번에도 거의 일 년 가까이 조정 구간이 있었죠. 이전에 있던 매물대 라인을 강력하게 소화를 했다가 다시 한번 지지받으려고 조정받는 모습이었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다음 무브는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지지 라인을 여러분들이 정말 주목해서 보셔야 되고 유심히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구간에서 이 룸 네트워크가 어떤 캔들 패턴을 만들어갈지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인데, 이 캔들 패턴뿐만 아니라 거래량도 중요하겠죠. 여기서 큰 매수세가 들어와주면서 바로 이렇게 쏘아 올리는 패턴이 나와줘야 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엔 유동성이 중요하다라는 것인데, 지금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어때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올해 안에 출시될 전망이 나와주고 있죠. 그렇다는 건 뭡니까? 이 세력들이 안 그래도 전쟁 때문에 주식시장에 있던 돈 다 빼내가지고 코인시장에 때려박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러한 호재까지 있다? 유동성의 공급이 안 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네, 거기다가 지금 이 룸네트워크 관련해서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까지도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 룸네트워크 마지막 조정 구간으로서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데 아무래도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되나? 아니면 저렇게 해야 되나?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네, 여러분들 그렇게 확신이 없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여러분들한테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상승해, 그런데 상승을 했는데도 제때 못 팔아서 물려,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이라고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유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오십 점 사팔 퍼센트 수익, 칠월 리플 육십사 점 팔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육백십육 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칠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육백사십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이, 삼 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스무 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다섯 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